소속 강사 트레이너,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네.
어, 일반적으로 이 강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정도 되세요? 많으신 편인가요?
어, 레크레이션으로 취미생활로 시작하다가 하시는 분들이 관심을 갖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편이에요. 강사.
음, 이번 주에 혹시 수강생들이 몇 명 정도 되세요? 준- 이 강사의 일을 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
음, 이번 주에는 없어요. <laughs> 이번 주에는 없고, 네.
네.
한 이 개월 전에는 세 명까지 하고, 이게 매주 강사를 하겠다라고 한 사람들이 아니라 본사에서도 평가일이 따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음, 그 평가일에 맞춰서 준비를 하는 거예요?
네, 그 평가일에 맞춰서 한 이, 삼 개월 전부터 준비를 하는 거죠.
준비. 아, 그럼 그때 이, 삼 개월 전에 하셨던 그분들은 다 자격증을 취득을 하셨나요?
네. 지금 왕성하게 활동 중에 있습니다.
와, 만족하세요? 자신의 이 취- 강사로서의 일에 만족을 하고 계신 것 같으세요?
네, 그분들은 정말 많이 하고 싶었던 사람들이고, 또 뭐, 이 강, 무늬만 강사가 아닌 정말 많이 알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교육도 굉장히 어렵게 받았어요.
음, 음, 음.
굉장히 좀 시간적인 여유가 없게끔. 물론 직장 생활은 직장 생활대로 하고, 또 밤에 와서 하고, 주말은 주말 하라해서 하고.
아, 그럼 본잡, 본 직업보다는 세컨 잡으로 이제 이 직업을 선택을 하신 분들이네요.
그렇죠. 그 분들은 제가 음, 이 개월 전에 했던 분들은.
그분들은, 그쵸? 음.
네네.
지금 이제 쭉 강사 활동을 하시던 강사 트레이너로 활동을 하시던 이 직업이라는 거는 다른 직업군하고는 조금 다르게 본인이 정말로 이 직업을 사랑하고 즐겨야 가능하다라는 느낌을 조금 확 받아요.
네네.
근데 이제 뭐 어느 직업마다 비슷하겠지만 그 직업마다 직업병이라는 걸 무시 못 하는데 이 다이빙이라는 거는 물속에 들어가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병 중에 하나가 이제 잠수병이라고 주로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수중에서 아무래도 내가 트레이너를 하고 혹은 사람들을 데리고 가서 같이 이렇게 펀다이빙을 하고 하려면 체력적인 부분도 사실 무시를 못할 것 같은데 그럼 약간 나이의 한계라든지 체력적인 한계에 부딪힐 수 있는 직업군 아닌가요? 아무리 내가 이 직업을 좋아한다고 해도.
음, 나이는 아직까지 모르겠어요. 저도 뭐 그 정도까지 나이는 <laughs> 안 쳐봤고, 근데 주위에서 봐도 나이 많이 드신 분도 하는 것도 봤고, 리조트에서 일하시는 분도 봤고.
아, 굳이 해양이 아니더라도 리조트 다이빙에서도 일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나이가 뭐 환갑 지나서도 강사 생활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아, 계세요?
네네.
어, 그럼 근데 물속에서 있는 게 좀 위험하지 않나요?
근데 저희들이 교재에도 나와 있듯이 다이빙이라는 자체가 보수적으로 교육을 하기 때문에 뭐 일반인들은 잠수병에 걸린다, 감압병에 걸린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네, 맞아요. <laughs>
근데 이제 안전수칙에 따라서 하기만 하면은 굉장한, 굉장히 안전한 레저죠. 네.
아, 그럼 그,
그거를 모르고 저희도 그런 수칙이 없이 어떻게 하다가 잘못되면 걸린다라고 하면 저도 안 하겠죠. <laughs> 네.
음, 그럼
그래서 항상 보수적으로 계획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계획된 다이빙을 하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아는 것처럼 들어가기만 하면 잠수병 걸린다라는 거는 좀 그렇죠.
약간 편견이네요. 트레이너님은 이 로그수가 총 어느 정도 되세요?
저는 지금껏 한 삼천에 조금 넘었어요. 네.
삼천에. 그러면은 이제 해양에서 실제로 이 다이빙을 하시면서 되게 많은 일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음, 이 다이빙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한테 문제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고려되는 부분 중에 하나는 사실 해양 사고에 대한 부분일 것 같아요. 뭐 외- 외신에서 보면은 뭐 다이빙했다가 뭐 해파리한테 물려갖고 거기서 뭐 사고가 났다 뭐 이런 얘기들이 좀 기사에 보이잖아요.
음.
그런 식으로 약간 발생되는 문제점이나 이런 거에 대처 방법이 있을까요?
그 부분 또한 교육할 때 뭐 해파리라든지 뭐 지났다 뭐 이런 것들은 <clears throat> 다 대처 방법을 교육을 저희들이 하고 들어가요.
네, 그쵸. 아, 수강생분들도.
네네.
근데 당황을 하면, 물속에서 당황을 하면 그게 되나요?
그게 이제 저희가 버디 시스템이라고 해서 오픈 워터 처음 들어가는데 쥐가 났다. 그러면 본인이 못 풀잖아요.
그쵸.
힘들고. 근데 이제 어느 처음에 그 교육생을 갖다가 어느 정도 레벨이 있는 버디를 붙여놨죠.
그쵸.
짝다이빙이라고 해서.
음, 짝꿍이네요, 짝꿍.
네네. 그러면 이분이 조금 잘못된다든지 뭐 놀랐다든지 그러면은 옆에서 안정을 시켜주고, 그래도 안 되면 제가 가서 하는 거고,
아, 그러다 도저히 안 되면 그냥 밖으로, 아,
출수를 해야죠. 네네. 근데 그런 거는 거의 대부분 없고 풀장에서 그런 상태를 다 연습을 하고 가기 때문에.
풀장에서요.
네.
근데 풀장하고는 사실 해양하고는 이 수온 차이도 그렇고 환경적인 면도 사실 풀장이라고 하면은 사람이 안전하다라는 걸 사실 조금 느끼고 들어가잖아요. 뭐 아무리 뭐 해도 어찌됐건 여긴 풀장인데 해양은 그렇지가 않은데 그게 연습이 되나요?
네네. 가정을 하는 거죠. 본인이 지났다, 풀어봐라.
아,
내가 호흡기 빠져봤다, 빠졌다, 다시 물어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가정을 해서 거기에 대한 맞는 실습을 하고 연습을 하고 들어가는 거죠.
음,
그리고 바다에 간다 그래서 처음부터 뭐 몇십 미터 내려가는 게 아니라 처음 오픈 워터 학생들은 오 미터 수심에서, 오 미터, 십 미터 수심에서, 그 수심에서 충분히 연습을 다 하고 난 다음에 다음 업데이트를 하는 거죠.
음.
그러면 이런 해양 사고가 사실 어, 스킨스쿠버 다이빙 강사님들을 보면 해외로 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국내에서도 이제 뭐 동해라든지 제주도로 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국내에서도 이런 해파리라든지 뭐 이런 수중 사고가 좀 많은 편인가요?
네네. 해파리에 쏘이는 거는 많이 있어요.
아, 실제로도요?
어, 저희는 이제 슈트라고 해서 다 감싸고 있는데 쏘일 때가 이런 데밖에 없거든요.
아, 얼굴.
네네. 근데 이제 보이는 해파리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피해 다녀서 되는데 안 보이는, 네네.
음. 그쵸. 근데 이렇게 투명한 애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살짝살짝 쏘이고 뭐 상처 나시는 분들 있지만 그건 극히 드문 일이고 대부분은 이제 따끔거리는 정도.
어찌됐든 안전수칙을 충분히 한 상태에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 발생될 수 있는 수중사고도 많이 적은 편이고, 그리고 그거에 발생될 수 있는 안전수칙이나 이런 모든 걸 다 지켜가면서 하기 때문에 어, 사건, 사고가 많다는 약간 편견이라고 봐야겠네요.
네네. 그렇죠. 뭐 패러글라이딩 하면서도 떨어질 수도 있고, 네, 자동차 운전하고 가다가 충분히 교육받았는데 사고 날 수도 있고, 근데 그런 거에 비하면 훨씬 적은 건수라는 거죠.
아, 그쵸, 그쵸. 사, 어, 사고가 날 수도 있죠. 이 수업을 많이 진행을 하시잖아요. 뭐 일반 수강생들 펀다이빙을 진행하시기도 하시고 또 강사를 준비하시는 강사님들을 수업을 하시기도 하시는데 수업을 진행하시면서 뭐 이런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혹시 있으실까요?
어, 애로사항이라기 하기보다는 조금 불편한 그런 것들은 있는데, 이제 본인이 예전에 많이 해봤다.
아,
네. 그리고 다 할 줄 안다.
어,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
덜어 있으세요. <laughs> 즉,
아, 그럼 알기 때문에 해주시는 말씀을 잘 안, 주의 깊게 안 듣는 건 거죠?
그렇죠. 계속 쭉 해왔다고 하더라도 이 스포츠는 들어가기 전에 브리핑이라는 걸 항상 들어야 되고, 어떻게 계획을 해서 어떻게 하겠다라는 거를 잘 들어야 되는데, 이분들은 내가 예전에 몇 미터까지 내려가 봤는데 이런 걸 해야 되겠냐라는 그런 것들이 많죠.
네. 약간의 약간 허세가 조금 있네요.
네네.
어, 그럼 그런 것 때문에 안전수칙이나 이런 거, 매뉴얼이나 이런 걸 듣지 않고 약간 자기 방식대로 조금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 거네요.
충분히 있죠. 네.
음, 하루에 수업을 나가시면 주로 얼- 하루에 수업 주로 얼- 몇 시간 정도 수업을 하세요?
음, 몇 시간이라기보다도 저희가 어, 투어를 한번 가면, 해양 투어를 한번 가면은 하루에 한 세, 삼 회 정도.
하루 삼 회,
네네. 공기 탱크를 세 개 정도는 쓰면은 그게 이제 오전에 이 회, 점심 먹고, 그 다음에 좀 쉬었다가 소화시키고 일 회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저녁 먹는.
오전에 이 회. 그게 시간적으로 따졌을 때 뭐 몇 시간 이런 게 있나요?
그게 이제 준비하고 배 타고 나가고, 그 다음에 입수, 출수, 그 다음에 배 타고 들어오고 할 때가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네. 아, 아, 그 정도밖에 안 걸려요?
네네. 물에 있는 시간이 어, 일단은 같이 들어가는 팀원 중에서 한 명이라도 춥다라거나 조금 이상이 생기면 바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네. 전체 다 들어가신 분이 다 같이 나오세요?
저희 팀은 그래요. 음, 그렇죠.
아, 팀마다 좀, 좀, 조금씩 다르신가 봐요.
안 그런 팀도 있고 저희 팀은 무조건 같이 나오고 같이 하는 걸로.
음. 수업을 준비하실 때 내부 수업하고 이제 해양 수업으로 양쪽으로 갈리시잖아요.
네네네.
내부에서 수업 준비하신 거랑 해양에서 수업 준비하신 거랑 좀 다른 점이 있을까요? 어떤 부분을 조금 더 중시한다든지 혹은 이 부분은 조금 더 뭐 굳이 이 부분은 여기선 안 해도 된다든지 이런 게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로 얘기를 하면 저는 그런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이론도 이론 나름대로 중요하고 이론을 알아야 풀장이든 해양 가서 그거를 습득하고 바로 스킬을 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이론 수업을 조금 등한시하고 해양 수업을 좀 강하게 한다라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좀 맞지 않는 얘기 같고, 그 다음에 이론 수업을 강하게 하고 해양을 조금 더 좀 느슨하게 한다, 이것도 맞지 않는 것 같고, 저는 좀 둘 다 중점을 많이 둬요.
음, 음. 어, 이론도 그리고 실제 해양 수업도 그 간혹 왜 이론보다 실전이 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어느 일이든. 그래서 이론을 조금 등한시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수업을 하시다 보면. 근데 만약에 이론을 등한시했을 경우에 발생되는 문제점이 있을까요?
가령 뭐 내비게이션 다이빙이라고 치면 이론 수업을 안 하면 알 수가 없는 거거든요.
네. 음, 아무리 경험을 하려고 해도 뭘 알아야 하니까.
뭘 알아야 <laughs> 알아야 뭘 찾고 돌리고 하는데 이론 수업이 병행이 안 되면 전혀 알 수 없는 것들.
아, 네네.
그리고 어, perfect buoyancy 같은 것도 중성부력, 완벽 중성부력 같은 것도 이론적으로 접근을 해야 이거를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이해도가 되는데, 이거를 안 하고 물속에서만 빼고 저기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신호만 해서는 절대 안 되는 얘기죠.
음. 아. 요즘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뭐 코로나 때문에 해외에서 펀다이빙을 즐기시려던 분들이 좀 국내에서 많이 즐기고 계신 것 같아요.
음. 네.
이제 뭐 꼭 강사가 아니더라도 펀다이빙으로 할 때 우리나라에서 여기만큼은 정말 좋다라는 데가 있을까요?
음, 그것도 이제 때에 따라 틀리고, 계절, 계절마다 틀리고, 또 물때 따라 틀리고, 청물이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에 따라 다 틀린데, 제가 기본적으로 가본 데는 꼽으라면은 울진에서 가는 왕돌초라고 있어요.
계절에 따라 다. 음,
자연짬인데 거기가 굉장히 좋았고, 그 다음에 다 아시는 것처럼 뭐 제주도, 울릉도, 그 외에 동해 바다는 몰라서 그런데 굉장히 좋은 곳도 많아요, 우리나라에도.
제주도. 스팟을 고르실 때 어떤 기준으로 스팟을 고르세요?
뭐 물고기가 많아야 되나? 아니면 뭐 수온?
아니죠. 첫 번째는 이제 조류 상태라든지 파도 상태라든지 그런 걸 고르고 고르는 거고, 뭐 수온은 어느 정도의 우리나라 동해 고성이다 그러면 거의 다 비슷해요.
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수온은 뭐 계절적인 영향은 있지만 다 똑같은 거고, 그리고 좋아할 만한 곳들이 이제 지형이라든지 물고기 많은 곳, 이런 순으로 되겠죠.
음. 이거 그냥 웃긴 질문이긴 한데요. 물고기가 안 무나요? <laughs> 그 예전에 제가 그 외국에 여행을 갔을 때 그 스노클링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스노클링 할 때 물고기 많이 모이라고 바다 한가운데서 이렇게 먹이를 뿌리잖아요.
음,
그래서 물고, 물고기들이 정말 떼거지로 몰려오는데 뭐, 막 물고기들이 옆에 막 살이 이렇게 달라붙는데 뭐 물까봐 무서, <laughs> 무섭더라고요.
그런 물고기들은, 네.
없, 없나요?
아니, 무는 물고기도 있어요.
있죠.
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되고, 아까처럼 스노클링 할 때처럼 하는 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물속에 들어가면 뭐, 바라쿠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사람 공격하기도 하는데, 뭐 상어처럼 뭐 그렇게 치명적인 거는 아니고요.
음, 그래도 우리나라에도 물고기, 해, 이렇게 바닷속으로 들어가면 정말 물고기 종류가 많은가 봐요. 저희는 알기로는 뭐, 제주도 돔, 뭐 이런 먹는 회 종류 말고는 사실 잘 모르잖아요.
음, 네. 엄청 물고기 종류도 많고, 제주도에는 뭐 몇 해 전부터 니모도 살고 있고, 네.
아, 그럼 우리나라도 해외에 따져, 해외랑 비교했을 때 절대 뒤지지 않는 바다네요.
음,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는 이제 오픈워터들한테는 초급 단계에서는 조금 힘든 바다예요.
아,
근데 어느 정도 레벨이 되면 우리나라도 정말 즐길 곳이 많은 바다라는 건 분명하죠.
그 이 직업에 대해서 지금 이게 어느 정도 얘기를 듣고 말씀을 듣다 보니까 장점과 단점이 굉장히 좀 극단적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이거를 좋아하는 데 있어서도 뭐 열정이나 혹은 정말 취미가 돼, 막 완전 거의 푹 빠져야 되고 어떤 분들이 이 선- 직업을 선택을 하시면 좋을까요?
음. 어, 첫 번째는 이제 강사 생활을 한다라고 하면 뭐 마스터나 오픈워터나 이럴 때 강사를 바다에서 따라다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책임감이 있어야 되죠.
아,
물론 제가 다섯 명을 데려가면 다섯 명 안전하게 케어할 수 있는, 네, 강사로서 즐긴다기보다도 학생들을 즐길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안전하게 하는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 해야 어느 정도 사고율도 낮고 그거를 좀 더 그 스포츠가 더 부흥하게 될 것 같아요.
그쵸. 음, 그럼 그거 외에 취미로는 어떤 분들이 하면 좋을까요? 그냥 뭐 단순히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이 할 수 있는 것 같지는 않거든요.
이, 그렇게들 오해를 해요. 예.
어, 운동을 좋아하면 이것도 좋아할 것이다.
근데 스킨스쿠버는 어느 한, 어느 성격을 가진 사람이 할 것이다. 어느 조금 센 사람이 해야 될 것이다.
예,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예.
뭐 이러는데 어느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나이랑 뭐 상관없이, 연령, 뭐 성별 상관없이.
그럼요. 저희 회원들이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정기 투어를 가면 여러 각각의 성격들이 다 있어요. 그 사람들을 보면 센 분들도 있는 반면에 약하신 분들도 있거든요.
아, 이 운동은 전혀 안 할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볼 때는 뭔가 어느 성격이 있어야 <laughs> 저거를 하겠다. 돈도 많이 들고 뭐 어떻게 하니까 하겠다라는 거는 아니고요.
어, 네, 맞아요.
제가 지금까지 해본 바로는 어느 다양한 누구나 할 수 있는. 네.
그럼 지금까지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뭐 이 운동은 돈이 비쌀 것이다. 이거는 뭐 도전 정신이 있어야 이 운동을 좋아할 것이다. 뭐 그런 얘기 나오는 것들은 어떻게 보면 시도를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생각들일 가능성이 좀 크네요.
보는 관점에서 틀릴 수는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이 업을 계속 해온 바로는 그렇지는 않다는 거.
음.
네.
지금 십오 년 동안 쭉 강사 생활을 하시고 이제는 강사님들을 배출하는 트레이너로서 지내고 계시잖아요. 이, 이 업을 선택하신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만족을 하고 계세요?
음, 저는 거의 백 퍼센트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언제까지 이 일을 하고 싶으세요?
죽기 전까지겠죠.
그 정도로 바다가 좋으세요?
<laughs> 저는 이 취미 생활이나 뭐 강사 생활이나 트레이너 생활을 한 계기도 물속에서 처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구십오 년도에 첫 다이빙 때 들어갔을 때 이렇게까지 숨을 쉴 수가 있겠구나가 너무 신기했어요. 네.
어...
그냥 하면은 뭐 한 오 분, 육 분, 십 분 있다가 오겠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했는데 이거는 뭐 이십, 이십 분, 삼십 분 동안 있었던 게 너무 신기해서 계속 하게 됐기 때문에 지금도 물론 뭐 원리를 알고 이론적으로 다 알고 있어서는 하겠지만 그래도 신기해요. 네.
아직까지도 신기하세요?
네. 들어갈 때마다 틀리고.
듣다 보니까 저는 사실 좀 물속에 있는 해양 스포츠라 그래서 무섭겠구나, 혹은 사건 사고가 많겠구나, 혹은 아, 나는 운동, 약간 저는 운동에 센스가 별로 없는 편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운동은 내가 나랑은 좀 거리가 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말씀을 듣다 보니까 어, 장비들도 너무 멋있고 어, 나도 기회가 되면 꼭 한 번쯤 해보고 싶은 스포츠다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들어요. 가뜩이나 코로나 때문에 어, 모든 분들이 이제 해외에도 못 가고 뭐 약간 국내에 있잖아요.
음,
그거를 약간 사이다처럼 좀 뻥 뚫어줄 수 있는 그런 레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뭐, 물론 뭐 아까 얘기한 대로 센스가 있으면 더 빨리 잘하겠죠.
그, 그, 더 빨리 배우겠죠.
네.
어,
근데 센스 없는 사람들도 충분히 할 수 있고, 센스 없다고 해서 운전 못하는 건 아니니까 충분히 안전수칙 지키면서 하면 충분히 잘할 수 있어요.
그쵸. 네, 오늘 저희 나름 좀 긴 인터뷰 시간이었는데 너무 말씀 잘 해주시고 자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많은 분들이 이거, 아, 이 스킨스쿠버 다이빙에 대한 편견이 조금은 사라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했습니다.